오래된 종이나 책 속에서 발견되는 작은 책벌레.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? 바로 먼지다듬이입니다. 다듬이 벌레목 곤충으로 먼지나 이물질을 먹고 살아갑니다. 이 밀리미터 남짓 작은 크기 때문에 발견도 퇴치도 어려운 해충이지요. 번식력도 높은 편이라 한번 번식하면 끝없이 생겨납니다. 신축빌라나 새집에서도 건축자재 습기로 인해 생길 수 있어요. 집안 내부 몰딩 사이에서도 번식하곤 하지요. 먼지 다듬이들이 너무 많아 결국 특수방역을 하게 되었습니다. 개체수가 많은 먼지 다듬이의 경우 특수방역으로 박멸해야 합니다. 먼지 다듬이 특수해충 방역은 바로방역. 유사업체에 주의하시고 꼭 바로방역 로그를 확인해주세요. 더 많은 후기는 당근마켓에 바로방역 검색하기. 오래된 종이나 책 속에서 발견되는 작은 책벌레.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? 바로 먼지다듬이입니다. 다듬이 벌레목 곤충으로 먼지나 이물질을 먹고 살아갑니다. 이 밀리미터 남짓 작은 크기 때문에 발견도